가만히 있어. 타냐, 조용히. 아빠 이거 영상 찍는 거야. 좀 어둡더라도 양해 좀 바라고. 화목난로 쓰시는 분들이 연통 자체를 뭐 사 미터 혹은 그 이상까지 높이시는데 이것도 뭐 불티 방지 효과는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안 좋은 단점이 배기압이 증가하다 보니까 장작 소모율도 급격하게 높아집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그만큼 또 불티도 더 많이 일어나요. 그런 불티 나오는 현상들이 밖에 나가서 밤에 보시면 막 진짜 불티 날아가는 게 보입니다. 근데 이제 낙차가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방법보다는 엘보 연통 두 개를 이용해서 꺾어서 나가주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. 훨씬 더 부딪히면서 불티 자체가 한번 데미지를 먹고 거기서 소실된 부분들이 나머지들이 또 한번 배기압에서 튕겨져 나가면서 두 번째 엘보 연통에서 영상에서 본 것처럼 부딪히면서 또 소실. 그리고 마지막에 보통 상단에 어, 이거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화목난로 포몰리 엔드 캡인데 이것도 나름 일종의 뭐 불티방지 캡이에요. Spark arrest. 근데 이쪽 마지막 엔드 쪽에서 부딪히면서 또 소실이 되겠죠. 그리고 삼 차까지 필터링 된 것들, 그 불티들이 여기서 튀어나오면서 데미지를 줄, 줄 텐데, 제가 이 엘보 연통을 하고 나서 일 년 넘게 텐트를 써봤지만 불티 난 적이 없어요. 아니야, 아빠 통화 중, 통화 중. 아빠 통화하고 있어. 통화, 통화. 가만히 있어. 제가 예전에 어느 방법까지 써봤냐면 이 엔드 쪽에 채망 있죠, 채망. 채망을 잘라서 넣어주기도 했는데 이 채망 같은 경우는 절대 하지 마세요. 입구가 작아져 버리니까 여기서 가만히 있어. 자! 자, 빨리. 그름이 쌓입니다. 금방 쌓여요. 그래서 연기가 배기가 안 되니까 역화현상으로 흘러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되면 제가 자고 있었을 경우 저는 뒤져요. 뒤져. 가만히 있어. 죽었을 겁니다.
그래서 불티 방지 캡 같은 경우는 보통 이 댐퍼 쪽에서 열로 인해서 태우면서 들어가는 시스템이 가장 안정적이고, 이 시스템을 활용하는 업체는 와일드와일드웨스트, 그 업체가 시스템적으로 잘 구축을 해놨더라고요. 근데 아, 이거 세울 때 좀 번거롭지 않나요? 지지대도 있어야 될 거고, 근데 이거 어렵지 않아요. 연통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인터넷 검색하시면 몇 이제 사이즈 자기 연통 파이에 맞춰서 높이라던가 나오거든요. 몇 가지 아이템들이 나오니까 그거 사시면 되고, 절대 팩 다운 하는 건 사지 마세요. 겨울에는 팩이 잘 안 박힙니다. 그래서 지금 사진상에 띄워드리는 이 제품을 저는 추가로 구매를 했고, 두 번째 방법은 지스토브, 그 다음에 위너웰사에는 이제 연통 오븐이라고 연통 중간에 거치할 수 있는 오븐이 있어요. 이 자체가 거대한 spark arrest 역할을 해줍니다. 조리를 하지 않더라도 꼭 이 오븐은, 연통 오븐은 꼭 설치를 해서 같이 이용을 해주시면 불티 방지에 큰 효과를 내주고, 지스토브 같은 경우는 뭐 쿠킹 스페이스라는 것도 나와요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엘보예요. 보시면 알겠지만 구십 도로 꺾어서 나가기 때문에 큰 효과를 줄 수 있는 거고, 오히려 직관으로 쭉 빼는 것보다 이런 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. 불티를 억제하는 방법 중에는 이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, 영상 설명 중에 지금부터는 이 포몰리, 제가 쓰고 있는 중국 업체죠. 이 포몰리는 우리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고, 그 포몰리를 쓰고 있는 유저들한테 팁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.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, 이게 이제 포몰리의 이제 댐퍼인데, 사실상 화목난로를 운용하면서 불을 컨트롤 할 때는 공기 조절부 그쪽만 열고 닫았다 하면 불의 흐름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. 사실상 이 댐퍼는 조절을 하는 것보다 대부분 오픈해 놓고 써야 됩니다. 이걸 막을 일이 거의 없어요. 불 조절한다고 해서 이거를 뒤를 이렇게 한다? 그게 아니라 앞에 쪽 공기 흐름만 조금씩만 조절하면 화력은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상시 오픈이 맞고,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포몰리 같은 경우는 직관으로 뺐을 때 불티 방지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. 댐퍼를 열고 사용했을 때 불빵 저 한 세 번 났습니다. 세 번. 텐트 세 가지가 불빵이 다 났는데, 이거를 방지하고자 뭐 제가 뭐 짱구도 굴려보고 이것저것 다 지금 머릿속에 구상을 해봤는데, 이 순정 댐퍼에다가 이식할 경우에는 뭔가 복잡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사, 우리나라 업체죠. 이 와의 화목난로는 이분들이 정말 이 시스템을 잘 적용했던 게, 이쪽에다가 불티 방지 캡을 만들었어요. 다시 한번 돌려서 좀 보여드릴게요.
이중이죠. 이걸 하나를 더 시키면 두 개가 돼요. 근데 우리나라 시중에 파는 참나무 장작들은 뭐 잘 안 타더라도 분진가루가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설령 이제 이게 화목난로를 가동할 때 이 부분이 막혀서 뭐 역화된 현상은 거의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자체에서 화목난로 안에 이 불 자체가 스토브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불기둥 아마 여기까지 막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. 우리 육안상에는 안 보이죠, 당연히 이것 때문에. 그러니까 여기서 막히는 것들 다 태워버립니다. 그리고 가끔씩 부시크래프트 즐긴다고 이제 산에서 이제 장가지들 이렇게 막 태우잖아요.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목초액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. 목초액이 나오게 되면 이 연통에 검은색 진액이 묻어서 내려올 정도로 목초액이 생기는데, 그럴 경우에는 여기 이 부분이 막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사용하시다가 뭐 털어내시다던가 하면 되고, 포몰리 자체의 연통 규격 파이는 육십 파이입니다. 이 댐퍼는 와에서 파는 칠십오 파이짜리 댐퍼를 제가 구입해서 원주율을 적용했을 때 이 사이즈가 크니까 제가 잘랐어요. 함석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달아놨고, 혹시 몰라서 이 와와에서 만든 이 댐퍼, 이게 육십 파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적용해서 달려고 했는데 조금 이게 짧더라고요. 그리고 이 틈이 있어서 사실상 쓰는 데는 문제는 없지만 이 틈이 있다 보니까 뭔가 불안한 요소가 있죠. 홀대기 상단에 위치해 있는 텐트들에 쓰려고 구입을 한 건데 아마 제가 모토 캠핑 갈 때 한번 써보려고 해요. 정말 저스트하게 잘 맞아요. 잘 맞고, 이걸 하나 더 구입을 해서 두 개로 연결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포몰리의 또 유일한 단점 말씀드릴게요. 화목난로 포몰리 거 쓰시다 보면 이 댐퍼는 사실상 이렇게 열어놓는다고 그랬잖아요. 이걸 조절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. 없는데 이게 간혹 가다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막히겠죠, 당연히 공기가. 왜 그러냐면 이 포몰리가 옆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튀어나온 공기 댐퍼 조절부가 장작을 밀어넣을 때 건듭니다. 우리가 건들다 보니까 이게 뒤집어져요. 뒤집어지면 당연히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막혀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방지하냐면, 이 방법을 쓰면 되겠지만 일단은 이걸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드리자면 여기에다가 콜백을 하나 걸어주세요 하면 무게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콜백 자체가 이런 식으로 항상 열려 있습니다. 항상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, 모르겠어요. 포몰리에서 지금 계속 포몰리가 잘하고 있는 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만들고 있어요. 키트, 액세서리 키트. 이번에 여기에 올릴 수 있는 오븐도 나왔는데 제가 그런 오븐 타입을 여기다 써보기는 했지만 그거는 진정한 오븐은 오븐 역할을 해주지 않습니다. 하부에서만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골고루 열이 전달되지 않아요. 밑에만 뜨겁고 뭔가 음식이 조리가 잘 안 된다는 느낌이죠. 그냥 후라이팬 역할 정도밖에 안 한다고 보면 돼요. 열을 가두기는 하지만. 근데 그거는 제가 이번에 포몰리에서 나온 거를 이미 그 전에 위너웰 접이식 오븐을 써봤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서 안 샀고, 제가 가지고 있는 포몰리의 연통, 티타늄 마디 연통이 있는데 위너웰이나 지스토브처럼 오븐 연통을 만들 수도 있을 거라고 봐요. 저는 팔지 않고 갖고 있습니다. 불티 자체가 어디서 튄 적이 있냐면 여기 이제 이쪽 살짝 열어놓잖아요. 이쪽에서 이렇게 튀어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뚫고 나가는 걸 제가 봤어요. 장작을 태우다가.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불티는 사실상 화목난로 운용하면서 안 생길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것만 명심하시고 안전한 캠핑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